의사로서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물은 자연스럽고 무료인 약이라고 말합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몸이 더 쉽게 수분을 잃지만 갈증은 줄어듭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하루 종일 물 마시는 것을 자주 잊어버립니다. 물이 부족하면 혈액이 걸쭉해지고 심장이 더 무리하게 일하며 신장이 부담을 받고 혈압이 높아질 위험이 커집니다. 또한 물이 부족하면 어지럼증, 정신혼란, 심지어 낙상까지 생길 수 있어 이 시기에는 매우 위험합니다. 살을 빼고 싶은 분들에게도 물은 꼭 필요합니다. 물은 몸에서 독소와 지방을 배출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가벼운 운동을 할 수 있는 에너지를 줍니다. 그러므로 갈증을 느낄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하루 종일 조금씩 물을 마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몸을 돌보고 심장을 보호하며 무리하지 않고도 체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환자들에게 설명합니다. 많은 분들이 배고픔을 느낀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갈증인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이 두 감각을 헷갈리는 일이 흔합니다. 몸이 탈수되면 뇌가 배고픔과 비슷한 신호를 보내지만 실제로는 물을 원합니다. 그래서 물을 적게 마시면 자꾸 간식을 집어먹게 되고 필요 이상으로 먹어 살이 찝니다. 간단한 요령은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가 더 빨리 포만감을 느껴 식사량이 줄어듭니다. 하루 종일 조금씩 물을 마셔서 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하세요. 이렇게 하면 식욕을 조절하고 배고프지 않게 살을 빼며 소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하셔서 구독자 천 명 달성에 힘을 보태주세요. 매일 건강과 웰빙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배고프지 않고 비싼 약 없이 지방을 태울 수 있는 방법을 물어봅니다. 저는 항상 물부터 시작하라고 합니다. 물을 마시면 몸이 잘 돌아가고 신진대사가 빨라집니다. 신진대사는 음식물을 에너지로 바꾸는 몸의 엔진과 같습니다. 엔진이 느리면 지방이 쌓이고 잘 조절되면 지방이 쉽게 연소됩니다. 찬물을 마시면 이 효과가 더 커질 수 있는데 몸이 물을 천으로 드는데 칼로리를 소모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물은 간이 지방을 처리하고 체중 감량을 방해하는 독소를 배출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육십 세 이후에 뱃살과 체중을 줄이고 싶다면 물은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지 말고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눠서 마셔야 신장에 부담이 가지 않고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지 않아도 됩니다.
육십 세 이상에게 가장 흔한 문제 중 하나는 변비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물 부족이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의사로서 저는 항상 물 없이 섬유질만 먹어서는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섬유질만 먹으면 오히려 변이 딱딱해져서 배출이 더 어려워집니다. 몸이 잘 수분을 유지하면 물이 섬유질과 함께 부드러운 변 덩어리를 만들어 장을 쉽게 통과하게 도와줍니다. 덕분에 통증, 가스, 복부 팽만감과 불편한 무거움이 줄어듭니다. 물을 마시면 장에 쌓인 독소도 배출되어 몸 상태가 좋아집니다. 간단한 팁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장이 깨어나 하루 종일 원활하게 움직입니다. 수분이 많은 과일, 예를 들어 수박이나 오렌지를 먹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변비약 없이도 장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노년기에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은 건강하게 체중을 줄이고 몸을 튼튼히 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중요한 점을 놓칩니다. 운동 전, 중, 후에 물을 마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어지럼증, 쥐, 낙상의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의사로서 저는 환자들에게 산책이나 스트레칭 전에 삼십 분쯤 물 한 컵을 마시라고 권장합니다. 운동 중에는 입이 마르거나 너무 더우면 작은 모금씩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 후에는 땀으로 잃은 수분을 반드시 보충해야 합니다. 땀이 많이 나지 않은 것 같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년층은 갈증을 덜 느끼지만 몸은 여전히 물이 필요합니다. 적절한 수분을 유지하면 근육이 잘 움직이고 관절을 보호하며 다음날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운동의 효과는 커지고 위험은 줄어듭니다. 노년층에서 다리가 붓거나 신발이 안 맞고 배가 더부룩하다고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을 덜 마시면 부기가 빠질 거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 몸에 물이 부족하면 스스로 보호하려고 물을 저장해서 원하지 않는 부위에 수분이 쌓입니다. 특히 손발 같은 말단 부위가 부어 무겁게 느껴집니다. 적절한 양의 물을 마시면 몸이 불필요하게 수분을 저장하지 않아도 됩니다. 과도한 나트륨도 소변으로 배출되어 부기가 줄어듭니다. 저는 한 번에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은 피하라고 권장합니다. 하루 종일 조금씩 마시고 갈증을 느끼기 전에 마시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도움이 될 만한 허브차, 예를 들어 카모마일차나 회향차를 마시면 부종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습관으로 몸이 덜 붓고 훨씬 가벼워집니다. 나이가 들면 맹물 마시기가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맛이 없거나 물비린내가 난다고 말씀하십니다. 의사로서 저는 물맛을 좋게 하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립니다. 물병에 레몬 조각, 박하잎, 생강 조각을 넣어보세요.
은은한 맛이 나서 물 마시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딸기, 파인애플, 오렌지 같은 과일로 시원한 과일 우려 물을 만들어도 좋습니다. 맛도 나고 비타민도 들어있어 소화가 잘 되고 몸 상태가 좋아집니다. 가당 음료나 탄산 음료는 당분이 많아 다이어트나 당뇨 관리에 좋지 않으니 피하세요. 물병을 항상 가지고 다니면 하루 종일 물 마시기를 잊지 않게 됩니다. 아침에 한 컵, 식사 중간에 한 컵, 이렇게 반복해서 하루 권장량을 채워보세요. 이렇게 하면 물 마시는 것이 의무가 아니라 즐거운 습관이 됩니다. 노년기에는 몸이 물을 필요로 해도 자각하기 어렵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항상 탈수를 의심할 수 있는 몇 가지 신호에 주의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입이 마르거나 혀가 거칠어질 때입니다. 둘째는 소변색이 짙고 냄새가 강할 때입니다. 일어설 때 어지럽거나 이유 없이 두통이 있거나 갑자기 깜빡깜빡할 때도 탈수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피부도 수분이 부족하면 윤기가 사라지고 주름이 더 늘어납니다. 소변색을 확인하세요. 맑으면 수분이 충분하다는 증거이고 짙으면 물을 더 마셔야 한다는 신호입니다. 저혈압이 있는 분은 탈수가 있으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 있으니 꼭 물을 챙겨 드세요. 갈증이 없어도 물을 자주 마시면 큰 문제를 예방하고 몸이 원활하게 돌아갑니다. 많은 분들이 물을 얼마나 마셔야 하는지 물어보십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육십 세 이상은 하루 일 점 오 바 이 리터 정도 권장됩니다. 하지만 한 번에 몰아서 마시지 말고 나누어서 조금씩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신장에 무리가 가지 않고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지 않아도 됩니다. 심장이나 신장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여 양을 조절하세요. 날씨가 덥거나 운동을 했다면 조금 더 마셔도 좋습니다. 소변색을 보면서 조절하세요. 이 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하시고 구독자 천 명 달성에 함께해 주세요. 앞으로도 건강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의사로서 저는 물을 마시는 것이 노년기 건강을 위한 가장 쉽고 강력한 실천 중 하나라고 늘 말씀드립니다. 규칙적인 수분 섭취로 몸이 잘 돌아가면 혈액이 잘 흐르고 장이 건강하며 혈압이 안정되고 피부도 좋아집니다. 물을 꾸준히 마시는 분들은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할 기운이 나고 체중 관리도 훨씬 쉽습니다. 물론 물이 약을 대신할 수는 없지만 많은 노인성 질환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물 마시는 습관이 아직 없다면 조금씩 시작해 보세요. 침대 옆, 거실, 주방에 물병을 두면 잊지 않고 마시게 됩니다. 이렇게 매일 조금씩 실천하면 건강이 좋아지고 삶의 질이 점점 나아집니다. 몸을 잘 돌보고 물을 잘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